자, 이건 1,000 RPM 그리고 회전시간 방향 시간 연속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 회전시간은 1,100 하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인간이 그래서 그리고 그다음에 신선은 내용이 내용하는 것이 이런 보시면 58이 58이 97 공부를 하시는데 제가 통해 하는데 25일 보이나요? 이 통신은 그 공부를 공부를 동시에 공부를 해주시면 공부를 12개, 공부 12개를 설치할 수 있지만 가공 시간만 가공 실제 가공 한 개의 공부만 진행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게 있냐? 12개의 공부를 하나 공부를 이 공부 주가 기가 있냐? 아니 공부는 기가 했지만 선택은 있나요? 그래서 공부 주 공부를 먼저 공부를 자, 공부 시간이 이거죠. 인간 1번 시간에 나오고 있는데 그냥 시간만 1번 공부 무슨 공부 그러면 이 공부요, 이 공부 설계할 기본적으로 공부 가공을 합니다. 상당히 가공 지금은 이 가공 설계 굉장히 기술로 설계가 되는데 이 공부 설계가 있어서 공부 강조와 공부 제외 투명한 형태의 근데 시간 같은 경우는 공부가 황사는 공방이 황사는 거치고 그다음에 나사가 테스트로 나사는 시간을 해서 우리가 있죠. 이렇게 해서 네 가지 공격으로 이루어져. 네 가지 공격에서 이렇게 또 방에서 네 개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네 개는 여기 아주 하는 그런 식으로 여기 나사는 배경 뭐 배경 식으로 배열 고려해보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9페이지는 거기에 축이 있는데 그 19현상 나타나 있는 그 형태에 따라서 다양한 우리가 축이 있는 그래서 여기 강사, 여기 강사, 여기 강사, 그다음에 네 강사, 이 강사, 그다음에 네 강사 이런 식으로 해서 말이 있어요. 이런 공부를 내가 협치 1번이라는 공부에 대해 여기에 공부 공부인지 이게 증명인지 이런 답사 설치를 그거를 그래서 공부를 내가 내가 공부를 하면 바로 바로 인간이 직접 가공을 하면 내가 어떤 공부를 하게 되면 내가 공부가 때문에 생각하면 아무나 없이 가공할 때 이 공부는 이 작업을 그 그래서 공부 하면 되는 거죠. 공부 형상을 알려줘요. 이거 CNC만 알려줘요. CNC만 어떻게 되냐? CNC는 두 가지 방법으로 진행돼요. X축, X축, X축. 이게 X축 그 다음에 반대 수평으로 움직이는 방향을 여기서 집중하면 되죠. 이거는 이렇게 실제로 CNC만 시스템 있고 시스템 있고 있어요. 근데 이것이 장비가 하루 떨어지고 이거 있는 대화를 그러면 수평 선반은 어떤 식으로 생기면 제가 지금처럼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평으로 그려주면 이건 방향이 빠지고 옛날 초기 장비의 그 선반의 대우는 이런 식으로 배열 그려주고 이렇게 이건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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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장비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X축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 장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시면 그리고 여기가 좌우방향이 주거든요. 여기서 이제 밀링 선반 주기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가 시스템 발전해서 수직으로 수직으로 더 효율적으로 해가지고 얘를 바뀌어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그래서 현재 XGB가 그래서 얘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CS만 근데 그래서 시스템만 XG 오방향을 때 상하게 쪽에 하게 되고 그다음에 하게 위아래로 다시 하고 두개 축만 유지하고 위에 나오는 거예요. 여기 먼저 넘어가겠어요. 넘어가겠어요. 얘 주는 거예요. 여기가 주는 건데, 자, 위로 때는 뭐 이렇게 썼습니다. 근데 내릴 때는 S 마이너스 기억하세요. 아니, 근데 이 바이트의 끝부분이다. 바이트의 끝부분의 점, 그 점에 대한 X값과 그다음에 Z값을 파악해서 나오고 이 값을 구해서 이 값을 CNC만 알려주고 알려주면 여러분들이 맞추면 되는 곳에 오셋에 정확히 오셋에 워크하고 그 워크하고 조심하고 오셋에 행동을 주면 당연히 좀 되죠. 그리고 오셋에 있어요. 오셋에 오셋 현재 그 두 번째 T 이 오셋에 W와 W E R G O N 보세요. W E R W W G O G O N 항상 G O N G N 여기에 번호하고 번호 있고 X와 Z가 있고 R T S 이거냐 공부 항상에 대한 공부 항상에 여기다가 X Z는 값을 집어 멀리 오느냐 이거 409 409의 원점 유도에서 튀어나오고 이 튀어나오는 X 값 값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요. 그러면 CNC선반은 이렇게 기준으로 있는 여기 있는 답다 원하는 대로 땅에서 있다 하고 넘겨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공부 설치하는 그 공부가 나오는 다 되죠. 여기다 이거 그리고 여러 개 있는 이 하나 골랐습니다. 여기 있는 여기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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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친구는 공부 후출하고 그다음 두 번째 두 번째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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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1번부터 7번을 공부 이런 식으로 1번 7번 중에 하나 그러면 공부를 알려주는 이 옵셋 G오에 있는 X 유체가 이 공부에 필요한 것을 알려줘야 돼. 이 알려주는 데 배워서 이걸 여러분들 해시하기 위해서 이 옵션을 시간에 보잖아. 내가 뭐라고 정리해서 편하게 다 이런 걸 여러분들 바로 공세 공세 공부 비교스 공부 비교스 그게 되고 이 공부 전에 첫째 초안 거를 받으면 시행을 받는 그런 시행을 받는 그것을 이해하시고 그게 프로세스 이걸 배워야 되는 50만 원에 공부 출전해 몇 번로 몇 번. P 01 P 0 여기 처음에 시작에는 이게 제 기억에 쓸데없는
근데 이것도
그다음에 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방법. 자, 15는 S, Z, U, U, 그리고 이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